자, 천칠백오십 번. 자, 소금물 문제에서 중학교 때 배웠던 소금의 농도, 그 다음에 뭐 그 계산하는 방법들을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죠. 그럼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소금물의 농도를 구하는 방법은, 자, 소금물의 양, 간단하게 소금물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소금의 양에다가 곱하기 백, 이게 농도지. 그지? 농도를 구하는 기본 전개식들을 알아야 되니까 농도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농도 말고 또 어떤 상황이냐라고 얘기하면 소금의 양을 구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대부분의 문제는 실제로는 소금의 양을 가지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럼 소금의 양은 또 어떻게 계산하느냐? 물론 이항시켜 생각해도 되지만 소금물에다가 쉽게 생각할 때는 백 분의 농도를 곱하면 그게 소금의 양이다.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소금물 백 분의 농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두 개의 조건식을 필기를 좀 해 놓으셔야 되겠죠. 다음에 농도가 십 퍼센트인 소금물 이백 그램 있는데 들어있는 소금물인데 이그릇에서 오십 그램을 덜어낸 다음 농도가 육 퍼센트인 소금물 오십 그램 다시 넣었는데 일 회 시행이라고 한다. 이때 엔에이 시행 후 그릇에 담긴 소금물을 다음과 같다고 할 때 선생님이 그랬지, 천구백오십 번 같은 문제가 일반적인 문제야. 이렇게 P하고 Q를 찾으라고 이렇게 끝내는 게 대부분인데 학교 꼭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 얘기하고, 천칠백오십일 번을 할까 하다가 천칠백오십일 번이 딱 눈에 안 들어와서 알겠습니까? 그래서 천칠백오십 번 가지고 하는데, 여기서 구하라는 얘기가 없지만 첫 번째 항을 구하라고 요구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첫 번째 항도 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에이 원을 지금 보면 에이 원의 의미는 어떤 거냐라고 하면 한 번 시행했다는 얘기인 거야. 한 번 어떻게 시행했냐라고 얘기하면 십 퍼센트인 소금물 이백 그램 있는데 오십 그램을 덜어냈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남은 소금물이 얼마냐면 백오십이야. 자, 얘는 이제 농도입니다. 그럼 농도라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소금물, 소금. 지금 계산하는 건 뭐냐면 소금의 양을 계산할 거야. 이백 그램 중에 몇 그램을 덜어냈냐면 오십 그램을 덜어냈어. 남은 게 백오십 그램이야. 농도가 지금 얼마냐라고 얘기하면 십 퍼센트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백 분의 얼마가 되냐면 십이야. 이거 구하라고 얘기한 것도 없지만 구하겠다고. 학교 시험에서는 에이 원도 구하라고 요구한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백이 되고요. 이때 농도는 십이 되니까 백분의 십을 곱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소금은 남아있는 백오십 그램의 소금의 양을 계산한 거예요. 플러스. 이번에는 오십 그램을 버리고 오십 그램을 넣는데 몇 퍼센트의 소금물을 집어넣냐면 육 퍼센트의 소금을 집어넣는다고 그랬어. 그러면 오십 그램을 합쳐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때 이거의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를 곱하면 된다. 육. 지금 계산한 것은 그럼 뭐냐라고 하면 소금의 양을 계산한 거야. 소금의 양.
그럼 에이엔이랑 에이원이라는 건 뭐냐라고 하면 한 번 시행했을 때의 농도가 되는 거니까, 그럼 농도를 계산하는 것은 소금의 양, 이 부분을 계산해 주는 거야. 이 부분을 선생님이 이만큼 계산한 거야. 소금물로 나눠야 되지? 그럼 소금물이라는 것은 뭐냐라고 하면 백오십 그램하고 오십 그램을 합쳤으니까 결국 이백 그램이 되는 거야. 알아들었니? 식을 짤 때 선생님처럼 짜. 그래야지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이해가 쉬워. 그러면 소금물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건 소금의 양이고, 소금물은 자 백오십 더하기 오십, 그러니까 얼마가 되면 이백이 되는 거야. 자, 이게 복잡하니까 소금물을 앞으로 당겼어. 이게 너무 기니까. 알았어? 그러면 얘가 소금물이 되는 거고 얘는 소금의 양이 된다 이 얘기야. 이게 소금물이야. 원래 밑으로 분모로 내려가야 되는데 앞으로 당겨와도 되잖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라고. 그리고 나서 농도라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곱하기 백을 퍼센트니까 반드시 곱해줘야 된다. 이걸 빼먹으면 안 된다. 이건 퍼센트를 구하는 계리다. 얘하고 얘를 약분해서 정리하면 얼마냐면 이분의 일. 얘하고 얘 약분해서 정리하면 지금 얼마냐면 이분의 삼에 십을 곱하는 거지. 그 다음 얘하고 얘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 자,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 현재 얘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 나왔고, 백오십에 이거는 이분의 삼에 십 곱하면 이분의 얼마가 되는 건 이분의, 이분의 삼에, 이분의 삼에 십 곱하면 십오.
그냥 십오.
어. 더하기 얘하고 얘하고 이분의 일 돼서 약분하면 삼이 되는 거지 지금 이렇게 지금 그지? 그리고 십팔이 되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 얼마 되는 거야? 구가 돼서. 그러면 첫 번째 이렇게 한번 서로 섞어주면 구 퍼센트의 농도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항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되게 많으니까 선생님이 그래서 자, 니네 학교 지금 교과서 문제에 따라서 첫 번째 이렇게 구하는 것 꼭 물어보니까 구하는 거 꼭 빼지 말고 하세요 이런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다음 두 번째. 그러면 이걸 뭐냐면 일반적인 점화관계로 표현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럼 에이엔이라는 것은 N번 시행하고 난 다음에 농도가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한 번 더 시행하는 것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뭐냐라고 하면 자, 다음과 같이 n 플러스 일 번 시행했을 때의 농도가 되는 거니까 그때 그럼 농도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소금 농도는 소금물하고 소금 그 다음 곱하기 백을 해주는 거잖아. 그러면 자, 얘네들이 시행을 어떻게 했냐면 지금 현재 이백 그램에 에이엔 퍼센트 이백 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그램을 버리냐면 오십 그램을 버리는 거야. 그럼 백오십 그램이 남고 이거의 농도는 에이엔 퍼센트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백분의 에이엔이 되는 거란 말이야.
자, N번 시행하고 남은 지금 소금이 이백 그램 있는데 그 중에 오십 그램을 버리고 백오십 그램이 남았어. 그럼 그거에 대한 소금의 양은 백분의 A이 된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두 번째, 오십 그램을 집어넣는데 이 오십 그램 집어넣는 거는 항상 육 퍼센트야. 그러면 이거의 소금의 양은 오십 그램에다가 농도인 백분의 육을 곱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계산하는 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시 얘기해주면 얘는 소금의 양을 계산하는 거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어쨌든 자, 백오, 이백 그램 있는데 오십 그램 버렸고 그 다음에 다 오십 그램 합쳤지? 그러면 다시 또 얼마가 되는 거야? 이백 그램이 되는 거지? 그래서 항상 소금으로 뭐냐라고 하면 그러한 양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백이 되는 거야. 자, 소금물. 이건 소금물. 이건 소금. 농도는 기본 디폴트가 얼마냐면 백을 곱해야 돼, 이렇게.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예. 그럼 얘하고 얘 약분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일이요. 얘 얼마냐면 이분의 삼 에이엔이 됩니다. 얘는 계산을 하면 약분해서 정리하면 이가 돼서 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전개. 이분의 일분의 일, 사분의 삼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일에다 삼 곱하면 얼마? 이분의 사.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온다. 그럼 이게 P값이 되고 이게 Q값이라고 보는 거지. 여기서 구하라는 건 이거밖에 구하라는 얘기가 없었지만 학교 문제에서는 반드시 에이원도 구하라고 한 거니까 그래서 항상 이거 옵션으로 가져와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식을 짜내는지.